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여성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유방암입니다. 기존 임신과 출산 이후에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를 경험한 여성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에서 유방암의 최고 명의를 모시고 유방암에 대한 모든 정보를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일보에서 선정한 유방암 명의이신 한원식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원식입니다. 저는 이제 유방암 학회 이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 우리 유방암 또 유방종양 이런 좀 헷갈릴 것 같아요. 그다음 유방암의 원인 무엇인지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대장암 같은 경우는 선종이 변해서 암이 된다, 그런 이론이 옛날부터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대장 내시경 하면은 그 선종을 이제 떼어내면은 암 예방된다고 이제 많이 하는데, 유방암은 그렇진 않아요. 이게 무슨 양성 종양을 거쳐서 암이 되는 게 아니고 암은 바로 됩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성 종양은 양성 종양이고 암은 암이고 다른 거고, 이게 변해서 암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개념을 갖고 계셔야지 됩니다.
우리가 되게 그 대장암 선종 그러면 암 전 단계라고 해서 반드시 제거해야 된다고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네네. 네.
아, 유방 종양은 종양이고 유방암은 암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이 원인이 특별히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어, 이제 원인은 많죠. 근데 어쨌든 이제 그 암이 생기는 원인은 결정적인 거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축적돼서 생기는 거거든요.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이제 어떤 세포에서 돌연변이가 쌓이다 보면은 그게 이제 어, 암세포로 어느 순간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제일 원인인데, 그 유전자 돌연변이라는 거는 왜 생기냐면은 우리가 타고난 유전자의 취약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타고난 취약성이 있어서 쉽게 이게 작은 자극에도 돌연변이가 생기, 더 이제 많이 생기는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환경적인 거죠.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발암물질, 방사선 뭐 이런 거가 이제 원인이 돼서 여러 가지 뭐 이제 이유로 그 돌연변이가 생기고요. 음. 기본적으로 우리 모든 이 몸의 세포들은 돌연변이가 이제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이제 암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이제 그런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겁니다.
음. 출산과도 관련돼 있습니까?
네, 유방암은 이제 출산하고 굉장히 관련이 높고요. 우리가 이제 임신을 했을 때 생기는 이 유방의 변화, 이제 호르몬이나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예, 그런 아까 말했던 그 돌연변이를 예방해 준다, 막아준다는 그런 결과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출산을 많이 할수록 유방암 예방 효과가 있고요. 출산을 안 하거나 이제 늦게 나면은 이제 유방암의 위험이 높아지고, 또 수유를 안 해도 유방암 위험이 좀 더 높아집니다.
유방 검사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치밀 유방, 또 뭐 석회화 이런 부분, 뭐 이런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런 게 좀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좀.
네, 치밀 유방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유방을 이제 검진할 때 엑스레이를 찍는 거거든요. 유방 이렇게 꽉 눌러가지고 어, 엑스레이를 찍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이제 사진이 나오는데 시커멓게 나오잖아요. 거기 이제 하얀 부분이고 까만 부분이 있어요.
아,
엑스레이에서 검은 부분은 지방이에요. 하얀 부분은 이제 지방이 아닌 부분이죠.
음,
그래서 치밀 유방이라는 거는 하얗게 나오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암이 생기면 이게 하얀 덩어리로 사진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배경이 까마해야지 이게 찾기가 쉬운데 배경이 하얘버리면 이게 생겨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치밀 유방은 그 진단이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석회는 더 하얀 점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냥 노화 과정에서 우리 점처럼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아니면 이제 모유 뭐 찌꺼기에서 그게 이제 축적돼서 생길 수도 있고, 뭐 그런 전혀 암하고 관련 없는 원인으로 생길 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에 이제 유방암에서 석회화가 생기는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거는 이제 모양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 전문가들이 보면 이게 암 때문에 생긴 석회인지 아니면 그냥 양성 석회인지를 이제 구분할 수가 있죠, 어느 정도는.
아, 사진 보고 딱 구분됩니까?
네네, 사진 보고.
아, 네.
네네네네네네. 네. 석회라고 이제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에, 그 암 때문에 생긴 석회는 굉장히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
네네. 유방 검사법 중에 맘모톰 시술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맘모톰 시술이 유방 양성 종양을 없애는 수술로도 많이 지금 일반적으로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맘모톰 시술 어떤 용도로 받은 것인지 정확하게 좀 알려주시죠.
네, 이제 맘모톰이라는 용어는 사실 상품명이에요.
아,
일, 일종의 이제 조직검사 도구인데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유방암에서 많이 쓰는 조직검사는 총조직검사라고 해서 그냥 이제 바늘이 탁 쏘면 바늘이 전진했다 후진하면서 조직을 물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암인지 아닌지 진단하는 건데, 이 이제 맘모톰이라는 거는 거기에 진공이, 음압을 거는 거예요. 칼날도 더 크고 이 바늘의 두께도 더 두꺼워가지고 더 많은 조직을 뽑아낼 수 있는 이제 그런 용도로 만든 것이 이제 맘모톰 브이에이비거든요. 근데 이것을 이제 많은 조직을 뽑아낼 수 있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큰 섬유선종 같은 게 있어도 이걸 다 긁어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게 그러면 치료로 활용을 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뭐 치료라기보다는 어 이제 양성 종양인데 이제 수술을 해야 되, 하면은 이제 흉터가 나잖아요.
네네.
근데 이건 이제 흉터가 안 나고 그냥 구멍만 뚫어서 할 수 있으니까 섬유선종 같은 게 뭐 이제 만져지는데 뭔가 계속 신경 쓰인다 그러면은 맘모톰으로 이제 제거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음. 것이죠.
맘모톰 시술을 받으면 종양 없앨 수 있어서 뭐 암 치료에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교수님 판단하시기에 어떤 환자에게서 유방 맘모톰 시술이 효과적인지.
사실은 암 치료에 도-, 좋다는 거는 아니고요. 이게 이제 유방암이라는 건 양성 종양이 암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양성 종양을 떼내면 암 예방되는 게 아닙니다. 전혀 그런 효과는 없어요. 우리가 대장 내시경 하면 선종 다 떼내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되고, 유방을 그냥 초음파 하면은 아무 증상도 없는데 굉장히 많은 게 뭐 이 뭐 물혹도 있고 뭐 양성 종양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발견되거든요.
네.
누구나 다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거할 필요가 없는데 굳이 이제 맘모톰으로 그걸 제거하는 것은 사실은 옳은 일은 아니다.
음. 음. 네.
어떤 경우에 이제 써, 원래 쓰는 거냐면은요.
음.
뭔가 이제 병변이 있는데 이게 경계가 되게 불명확한, 어디서 어디까지가 이게 병변인지가 잘 모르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럴 때 이걸 좀 많이 떼내면은 우리가 이게 놓칠 확률이 적어지잖아요.
음. 네네.
진단 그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쓰는 것이고요. 또 아까 말했던 건 석회 있잖아요. 이 석회도 다 이제 뽑아내서 진단을 정확하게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것의 장점이 있습니다.
음. 유방 맘모톰 그 시술 받으면 뭐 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라는 게 또 특별히 있습니까?
그 부작용은 뭐 출혈이 있을 수 있죠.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그냥 초음파 보고 이거를 많이 뽑아내면은 피가 나잖아요. 거기 이제 피가 찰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일 안 좋은 거는 이게 암인데 맘모톰을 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부셔지고 피가 차가지고 원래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암이었는지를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으니까 사실은 암이 많이 의심되는 거는 맘모톰을 하면 안 됩니다.
네네. 음. 헉.
그런 것까지 막 이제 맘모톰을 하시면 안 되고, 어, 그건 이제 바로 총조직 검사만 하고 이제 오셔야지 됩니다.
네. 네.
네.
자, 지금까지 교수님께서 우리가 잘 몰랐던 유방 맘모톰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laughs> 필요한지 알려주시죠.
사실 제일 큰 거는 출산이고요.
네.
근데 그게 사실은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건 좀 어렵고, 또 이제 우리가 이 유방암의 원인이 되는 것이 이제 서구식 식생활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뭐 지방이 많은 음식이라든지 또 이제 우리가 몸에 나쁜 거 다 알잖아요. 인공적인 음식 뭐 그런 걸 다 피하고 운동 열심히 하는 게 좋고, 또 비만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아,
또 이제 그런 걸 다 해도 이 암이라는 게 아무 이유 없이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검진을 철저히 해라. 우리나라 또 국가 검진도 잘 돼 있고 하니까 적어도 이 년에 한 번씩은 유방암 검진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유전자 검사도 도움이 될까요, 혹시?
아니요. 유전자 검사는 모든 분들이 해야 되는 게 아니고 그건 이제 해야 되는 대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두 명 이상이 유방암이 발생했을 때 이제 유전자 검사 대상이 되는 거고요.
아,
모든 여성들을 무조건 하는 거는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여성들에게서 가장 흔히 발생한 유방암, 또 유방종양 치료법에 대해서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유방암 예방하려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검진을 꾸준히 받아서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치료에 관한 구체적인 방향은 꼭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받으셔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